요즘 우리나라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참 많잖아요. 꼭 들르는 필수 코스 중 하나가 바로 광장시장이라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또다시 바가지 영업 논란이 있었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올해 케이팝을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이 세계적으로 흥행했습니다. 그 인기에 따라 영화에 등장한 케이푸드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냉동김밥 품귀 현상까지 있었을 정도죠. 외국인 관광객들에겐 인기 컨텐츠 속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전통시장이 필수 방문 코스가 됐다는데요. 한식부터 입맛 돋우는 분식까지 먹을거리와 볼거리가 넘쳐나는 전통시장.
Love Korea. I watch uh, K-dramas. I watch. Uh, I listen to K-pop. Uh, so I always wanted to visit uh, South Korea.
I came here every other day, so I start by eating a corn dog, and then I go to the uh, dumplings place. There's a dumpling uh, restaurant that I go and eat, and then I go to eat gimbap.
수많은 전통시장 중에서도 외국인들이 특히 많이 찾는 시장이 있는데요. 바로 백이십 년의 긴 역사를 자랑하는 서울 공식 일 호 전통시장 광장시장입니다.
It's only like ten won. So cheap. So good. I love 꽈배기.
그런데 최근 이 광장시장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한 유명 크리에이터가 시장에서 겪은 일을 촬영한 동영상 때문이었는데요. 광장시장을 처음 방문했다는 해당 크리에이터.
광장시장 가서 노점을 한 다섯 군데를 갔어요. 근데 문제는 분식을 파는 곳에 가서 큰 순대를 시켰어요. 근데 순대가 간판에 분명히 팔천 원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만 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팔천 원짜리 메뉴인 큰 순대를 시켰지만 상인이 만 원을 내라고 했다는 건데요.
여기 써있는 큰 순대는 뭐예요? 이게 큰 순대예요. 근데 왜 이건 만 원이에요? 여기 팔천 원 써있는데. 그냥 먹었잖아. 아이고. 아니, 여기는 팔천 원, 여기는
큰 순대 메뉴에 고기를 섞었다고요? 하지만 크리에이터는 단순히 큰 순대만 주문했을 뿐 고기를 섞어달라고 한 적이 없다고 말하는데요. 이런 주장은 영상에서도 확인됩니다.
끝까지 여쭤보고 싶었는데 소리가 커지니까 주변에서 쳐다보시길래 이쯤에서 멈췄어요.
결국 이 크리에이터, 주문하지도 않은 메뉴의 금액인 만 원을 지불했다고요. 해당 영상은 조회수 천만 회를 넘기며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그런데 광장시장의 이런 바가지 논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지난 이천이십이 년 광장시장을 찾은 또 다른 크리에이터의 영상입니다.
일반 순대는 육천 원, 모듬 순대는 만 원으로 두 종류로 판매되고 있는데 손님이 순대를 시키면 사장님께서 모듬으로 섞어줄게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손님들은 육천 원 순대에 내장을 섞어준다는 의미로 이해를 하고 네 라고 대답을 하게 되는데 나중에 결제할 때는 만 원짜리 모듬 순대값을 내게 되는 것이죠.
당시 논란이 되자 상인들은 자체적으로 반성대회를 열고 가격 표시제와 정량 표시제를 본격 시행하기로 다짐했었는데요. 이 년 후 크리에이터는 해당 가게를 다시 찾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동일하게 떡볶이 일 인분, 순대 일 인분을 주문했어요. 사장님, 저희 떡볶이랑 순대 하나 주세요. 저는 그거보다 머리만 써서 드릴게요.
이 년 전에 반성대회가 무색한 모습입니다. 꼼수 영업으로 비난받았는데요. 언제든 또 논란이 생길 수 있어 보입니다. 고질적인 광장시장의 바가지 문제, 상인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이번에 문제가 된 노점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크리에이터 영상에 나온 메뉴판과 동일한 모습인데요.
여기 앉아도 돼요.
논란을 의식해서인지 카메라를 보자 난색을 표합니다. 영상에 나왔던 문제의 메뉴 큰 순대를 시켜봤습니다.
사장님, 저희 주문할 큰 순대 하나만 주세요.
그다음에는
어, 일단 드신다면. 네.
사장님, 팔천 원짜리 순대 하나.
팔천 원이라는 가격을 유독 강조하는 모습, 계산 시에도 문제는 없을까요?
그럼 저희 결제하려고 하는데 얼마예요? 팔천 원이요?
영상이 논란이 돼선지 별다른 문제 상황은 없었습니다. 상인에게 바가지 논란에 대해 직접 물었는데요.
예. 뭐 보셨는데 어차피 아 그런가 아 이거 와서 해갔구나, 우리가 잘못했구나, 그래서 이러죠 뭐. 이래 하다 나면 사람이 하다 나면 잘못해야 될 게 있잖아요. 뭐 속상해도 어쩔 수 없고 그렇지 않아요? 그 대가를 치르면 되는 거예요. 이제 가서 우리 장사해야 돼. 엄청 바빠요.
그런데 이 가게, 이번 논란 이전에도 이미 인터넷상에서 바가지 가격에 대한 후기가 있었던 곳입니다. 그저 한 번의 실수로 보기는 힘든 대목인데요. 결국 꼼수 영업을 하던 한 상인의 행위가 영상에 남게 되면서 광장시장 전체의 문제로 보이게 된 겁니다.
주변 다른 상인들은 논란에 대해 어떤 입장일까요?
그 집에서는 말 안 하는 게 잘못이야. 고기를 올려줬으면 이건 고- 고기를 올려줬으니까 만 원입니다 얘기해야 되는데 그건 잘못이야. 그런데 네. 근데 그 여자 되게 못됐어요. 여기 절로 나와요. 왜? 그건 아니잖아. 암만 유튜브가 유명해도 그래갖고 지금 유명해지면 다 광장시장 망하라는 거잖아. 일주일 중에 제일 장사 나, 잘 되는 날이 토요일, 일요일이에요. 없어요. 오늘 바글바글해서 발디딜 틈이 없거든요. 오늘 한산하잖아.
크리에이터의 영상 때문에 손님이 줄어들어 매출에 피해를 입었다며 일부 상인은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바가지 쓰고 이런 거 생각하면은 기분 나쁠 것 같아요. 불편하고 계속 이런 식이면은 조금 오기 힘들 것 같죠.
어, 우선 최근에는 특히나 뭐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아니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처럼 여러 문화적인 요소들로 한국에 많이 유입이 되는데, 결국 유입이 된 후에 저희 문화적인 측면이나 이런 사소한 컨텐츠 등에서 결국 마무리가 좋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결국 한국에 대한 이미지 또한 결국 쌓아 올린 공이 물거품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도 반드시 수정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반복되는 논란이 광장시장 전체 이미지에 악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성실한 상인들에게도 타격이 크답니다.
이번에 또 이렇게 사건이 터졌구나라는 생각이어서 네, 약간 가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또 힘들어지겠구나. 그게 제일 먼저 좀 매출이 많이 줄었죠. 아, 반, 반이 오십 퍼센트. 네. 네, 네, 오십 퍼센트는 떨어졌어요. 네. 전체가 그러지 않은데 그게 뭐 꼭 전체가 그런 것처럼 이렇게 돼버린다는 게 너무 진짜 안타깝거든요.
일부 때문에 전체가 피해를 보는 상황.
이것 때문에 지금 너무 심각해. 아니 뭐야 지금 형편없어. 몇몇 사람 때문에 지금 아침에 꼭꼭 새벽부터 와가 서가 계속 집에 갈 때가 있어가 있는 거야. 근데 이만침 열심히 하는데 이런 일이 자꾸 생기니까 우리가 아무리 여기서 노력을 한다 해도 몇 집만 그러면은 다 타격, 전체가 타격이 다 있는 거야.
문제됐던 가게들하고도 얘기는 좀 해보셨어요?
아, 이야기 해왔죠. 이야기 해왔는데 이런 일이 지금 한 번, 두 번이 아니잖아. 몇 번째잖아. 자꾸 이게 계속 자꾸 자꾸 커지니까 우리도 심각한 거야.
바가지 논란 이외에 문제는 또 있습니다.
현금만, 현금만 받는다는 거? 카드는 한 번도 써본 적 없어요. 무조건 현금 아니면 온누리 상품, 계좌이체 세 가지 정도. 아예 그냥 그렇게 써놓으니까 계좌이체 이렇게 번호를 써놓으니까 그냥 뭐 계좌이체 해달라고 하나 보다.
요즘 같은 시대에 카드 결제가 안 된다는 건데요.
아, 그런가요?
네, 외국인 관광객들도 이 부분을 지적합니다.
I know for a fact that one thing is that they don't accept credit card, like they don't accept online payments a lot.
계산은 오직 계좌이체와 현금으로만 가능해서 불편하다는 의견. 제작진도 한 가게에서 모듬전을 시켰습니다.
신용카드로 결제를 시도해봤는데요.
계좌이체요? 어, 카드로는 안 되는.
역시 계좌이체만 가능하다는 대답.
리더기가 고장.
카드 리더기는 있지만 고장이 났답니다.
현금 영수증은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현금 영수증 발급 역시 불가능했는데요. 광장시장 노점 대부분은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 발급 의무가 없다고요. 하지만 이런 점들이 탈세로 연결될 수 있어 시정돼야 한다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광장시장 하면 연관 검색어에 바가지 논란이 뜰 정도로 꼼수 영업은 고질적인 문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시장 이미지 개선이 시급한 상황, 하지만 개인의 양심으로 해결하기엔 너무 오래된 문제입니다. 문제가 심각해지자 지자체에서도 대책을 내놨습니다.
저희가 지금 노점 실명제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어떤 장사를 하고 계신지 파악을 하고 만약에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차후에 이제 뭐 점용 허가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이런 분들이 좀 배제가 될 수 있겠죠.
노점에 점용 허가를 부여하고 점용 면적 기간 등을 명확히 규정해서 관리하는 노점 실명제를 준비하고 있다고요. 과연 노점 실명제로 해결될 수 있을까요?
광장시장이라면 이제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 곳인데 터무니없는 바가지 요금을 강요받게 되면 굉장한 불쾌감, 배신감을 느끼게 되고 우리나라 이미지나 국격에도 해를 입히는 그런 큰 문제라고 봅니다. 만약에 피해를 보게 된다면 손쉽게 그리고 바로 적극적으로 신고할 수 있는 신고 체계를 이제 마련해야 되고, 지자체가 이제 이들에게 엄격한 행정처분을 내릴 수 있도록 지방의회에서 관련 조례 제정을 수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젠 보여주기식 대책이 아닌 실효성 있는 대책이 필요한 때입니다.
정말 한국 분들보다 외국 분들이 좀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외국 분도 안 오시면 코로나 상황처럼 완전히 음, 힘들어질 것 같아요. 불법을 했다 하면 꼭 제재가 되어야 될 것이고 노점 가판대에 대한 법률적인 제도가 생겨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외국인 관광객이 없으면 유지가 안 된다는 광장시장. 긴 역사를 가진 광장시장이 모든 관광객들에게 좋은 추억으로 남아 꼭 다시 찾고 싶은 전통시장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네, 광장시장 정말 외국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곳인데 이렇게 바가지 영업을 경험하거나 카드 결제가 안 된다는 불편함을 겪고 나면 다시 찾고 싶지 않아지겠죠. 정말 성실하게 일하는 상인들도 피해를 보고 있는 만큼 자정 노력이 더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네, 저희가 만나본 광장시장의 상인들도 이 문제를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네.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으려면 상인들에게 자정 노력만 강요할 게 아니라 지자체에서 좀 적극적인 개선 대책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